안녕하세요, 야이샤입니다. 경험치 레벨이 삼십이가 되었습니다. 이제 본부 십사 레벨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자원이 조금 부족한 상태인데 오늘 테러박사 이벤트부터 공략해서 자원을 조금 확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테러박사 이벤트 남은 시간이 육 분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빠르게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스테이지 그냥 바로 갈게요.
아, 맵이 근데 커가지고 가는데 시간이 한참 걸릴 것 같은데 제가 이 부분을 계산을 못했네요. 조금 일찍 녹화를 시작했어야 되는데 제가 이 부분을 조금 생각을 못했네요. 자, 이거 오늘 한 사 스테이지까지는 그래도 공략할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근데 이거 못 끝내면 또 굉장히 아쉬울 것 같은데 과연 어떻게 될까요? 시간이 어우, 여기까지 가는데 거의 일 분이 걸리네요. 이렇게 되면 빨리빨리 끝내서 최대한 많이 공략을 해서 자원을 확보해야죠.
아, 오늘따라 더 느린 것 같네요. 자, 일 스테이지 공략에 성공했습니다. 자, 이 스테이지도 바로 갑니다. 이 스테이지는 이쪽으로 갔거든요, 아까. 자, 이렇게 가고 여기 있는 런처는 포격을 하고요.
자, 포격을 하고 강화대포까지 포격을 하고, 자, 여기 쇼크 런처도 포격을 할게요. 아, 너무 돌아가는 것 같은데 그래도 좀 안전하게 가야 되니까 공략을 해야죠. 안전하게 가야지 공략을 조금 더 할 수 있으니까. 자, 시간이 과연 어떻게 될지. 아, 스킬을, 스킬을 전투명령을 쓸 걸 그랬어요. 전투명령을 쓰면 이동 속도가 조금 빨라지는데 저는 지금 강철 의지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아, 스킬을 조금 잘못 선택한 것 같네요. 자, 일단 빠르게 그래도. 자, 지금도 일 분 정도 지난 것 같거든요. 브릭상사 좀 방어하고 있네요. 브릭상사. 브릭상사가 가끔 섬광탄 이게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명령을 즉각적으로 받는 게 아니라 약간 조금 방황하다가 가는 느낌이 있어요.
이 스테이지도 공략에 성공했고요. 삼 스테이지는 네, 이거는 이렇게 가야 돼요. 여기 있는 지뢰랑 박격포를 일단 제거합니다. 박격포를 제거하고 여기 있는 강화대포만 제거합니다. 다른 방어타워 부술 필요가 없더라고요. 이렇게 제거하고 네, 이쪽에 내려서 이렇게 한번 이동을 해주고 가는 중간에 박격이 날라올 거니까 강철 의지 한번 사용해주고, 자, 잘 안 죽죠? 자, 여기서 박격 제거하고 바로 본부 공격하면은 될 것 같거든요. 자, 강철 의지 한번 더 사용해주고, 이러면 지뢰를 밟아도 잘 안 죽죠, 주카도. 자, 이렇게 해서 공략을 하면은 괜찮더라고요. 우측이나 좌측으로 돌아가면은 방어 타워들이 조금 있는데 그냥 바로 아래쪽에서 위로 가니까 방어 타워도 별로 없고 해서 이런 식으로 공략하니까 괜찮더라고요. 제가 지금 봤을 때 현재 경험치 레벨 정도면은 한 사 스테이지까지는 공략을 할 수 있거든요. 오 스테이지는 조금 어려운데 사 스테이지까지는 가능한 걸로 제가 봤거든요.
자, 사 스테이지도 이렇게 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사 스테이지는 여기 런처를 일단 조금 포격하고요. 자, 확실하게 포격 제거하고, 일단 오 스테이지까지 공략이 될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사 스테이지에 최대한 총력을 다해야 돼요. 총력을. 자, 이렇게 내려주고, 자, 이쪽으로 한번 붙어줄까요? 붙어서 쭉 타고 올라가는 게 좋겠죠? 이렇게 제거해주고, 위쪽에 지금 박격이랑 이런 거 한 방에 묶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 조금 늦었네요. 조금 늦었고, 자, 강철 의지 한번 사용해주고, 강철 의지 효과로 좀 버텨봅니다. 자, 한 번 더. 자, 헤비 한 개 죽었고요, 지금. 쇼크 런처 빨리 잡아야 되는데, 쇼크 런처, 자, 쇼크 런처를 빨리 잡아야 되거든요. 자, 쇼크 런처 제거됐고요. 자, 에너지가 조금 더 남아있는데, 이거는 올라가서 살짝 아껴두겠습니다. 일단 조금 아껴볼게요, 에너지. 뒤쪽에 지금 강화대포 이거 포격으로 될지 모르겠네요. 포격으로 제거가 되면 좋겠는데, 아우, 포격으로 안 되네요. 아, 이렇게 되면 헤비들은 다 죽겠네요. 이렇게 되면은 헤비들은 다 죽고, 지금 시간이 오 스테이지 구경은 그래도 잠깐 해보고 싶은데, 지금 시간이 두 시가 다 된 것 같거든요. 아, 확실히 레벨이 낮으니까 공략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제가 이전에 테러박사 칠 분 공략 이런 거 올린 적 있잖아요. 레벨이 올라가면 그런 식으로 빠르게 공략할 수가 있는데, 확실히 레벨이 낮으면 공략하는데도 시간이 조금 더 걸립니다. 아무래도 단순히 조금 밀고 가야 되는 공격이 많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사 스테이지까지 공략에 성공했습니다. 아, 사라졌네요. 네, 테러박사 이벤트가 끝나서 사라졌습니다. 테러박사 공략을 했는데 그래도 자원이 조금 부족합니다. 목재 십이만, 석재 이만 이천, 자원부터 조금 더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팔 경험치 유저분인데 이분 같은 경우는 여기 런처랑 이쪽에 강화대포를 포격하고 우측이나 좌측 중에 한 곳으로 밀면은 괜찮을 것 같거든요. 자, 이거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포격부터.
공격의 시작은 포격입니다. 공격의 시작은 포격이기 때문에 포격을 미리 업그레이드 해두면 이렇게 제거를 빨리 하고 갈 수가 있죠. 이렇게 제거가 됐고, 그 다음에는 좌측으로 갈까요? 우측으로 갈까요? 방어타워를 양쪽으로 비슷하게 배치해 놨는데 좌측에 박격이 하나가 적네요. 그럼 좌측으로 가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방어타워가 하나라도 적은 쪽으로 가는 게 좋겠죠? 여기 지뢰는 좀 제거하고 강철의지 한번 사용해 줍니다. 자, 강철의지를 사용하면은 유닛이 받는 피해량이 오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쇼크 한 방 걸어주고, 자, 이쪽에도 쇼크를 걸어줘야겠네요. 어우, 기관포 진짜 많이 아파졌네요. 기관포가 진짜 많이 아프게 바뀌었네요. 자, 이렇게 밀면서 계속 쭉 가면은 조금 손실이 나더라도 지금은 단순히 미는 식의 공격을 좀 해야 돼서 손실을 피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본부 십사 레벨이 되면 이제 연막을 사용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근데 십사 레벨부터 당장 연막 침투를 하기에는 연막 시간이 너무 짧기 때문에 일단 십사 레벨에서 연막이 등장하고 연막을 빨리 업그레이드를 해서 연막 시간이 조금 길어지면 그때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침투 전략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삼십사 레벨 유저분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 본부가 우측 구석에 위치해 있는데 여기 런처는 일단 포격하고요. 강화대포는 어, 이거 제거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강화대포는 제거를 안 하고 이쪽에 있는 건물들 조금 부셔서 에너지 보충하고 좌측으로 크게 돌아가면은 쉽게 공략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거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먼저 주파부터 이렇게 내려주고, 자, 그 다음에 바로 포격을 합니다. 유닛들이 이동하는 속도가 있기 때문에 그 시간 동안 포격을 조금 할게요. 자, 이렇게 제거가 되고, 자, 이쪽으로 한 방 더 해주면 다 터져라. 오케이. 이렇게 하면 다 터졌죠? 자, 에너지가 조금 더 있어서 이거 그냥 포격해 버릴게요. 이거 제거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그냥 안전하게 에너지 조금 더 보충하고 가기 위해서, 네, 강화대포도 바로 제거됐죠? 방어타워를 많이 만들어 놓긴 하셨는데 일단 방어타워들 레벨이 높지 않아서 유닛을 잘 못 잡죠. 네, 잘 못 잡아서 제가 공격하기가 좀 쉽네요. 이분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하고, 자, 여기 있는 대포는 폭탄으로 제거를 해버리고, 자, 이쪽에 있는 대포도 터지나요? 혹시 한 방에? 어, 한 방에 터졌어요. 네, 방어타워를 조금 본부 주변으로 많이 갖춰놓긴 했는데 레벨이 낮은 방어타워다 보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효율적으로 방어를 못하죠. 자, 이렇게 두고 그냥 쭉 밀면은 이제 쉽게 공략이 될 것 같네요.
어, 화방 아픈데요? 강철 의지 한방 사용해주고, 자, 그리고 여기는 쇼글 한방 사용해주고요. 자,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면은 쉽게 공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강철 의지 한 방 더. 에너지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쇼크 한 방도 더 해주고, 이렇게 하면 안전하게 그냥 공략하겠는데요. 어, 위험하니까 네, 이렇게 제거를 해주면, 자, 이러면 거의 다 밀었네요. 거의 다 밀고 공략에 성공했습니다. 네, 쉬웠죠? 이제 본부업에 필요한 자원이 모두 모였습니다. 바로 본부업을 진행해 볼까요? 본부 십사 레벨에서는 목재 보관소를 하나 더 만들 수 있고요. 화염방사기도 하나 더 만들 수 있고 강화대포도 하나 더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막탄을 드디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전까지는 유닛을 활용해서 단순히 미는 전략을 많이 사용했는데, 연막탄을 사용하게 되면은 이제 유닛들을 숨겨서 본부까지 침투해서 본부만 공격하는 그런 식의 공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연막탄도 초반에는 시간이 짧기 때문에 침투 플레이를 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막탄을 업그레이드하면서 이제 침투 전략에 대해서도 보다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뢰를 세 개 더 만들 수가 있고요. 강화 지뢰도 하나 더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바로 본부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본부 십삼 레벨 플레이가 끝났습니다. 확실히 장인이 있으니까 조금 더 빨리 경험치 레벨을 올릴 수가 있네요. 장인 구매는 한 달씩 자동 연장됩니다. 그래서 취소를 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결제가 되니까 한 달만 이용을 하시려면 구독을 취소해야 됩니다. 참고로 저는 사과폰을 사용 중인데 사과폰에서 구독 취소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드로이드는 제가 기기가 없어서 직접 보여드리지는 못하지만 아래 댓글을 참고하시면은 쉽게 구독 취소를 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자, 그럼 사과폰에서 구독 취소를 한번 해볼까요? 자, 먼저 기기에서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아이튠즈 및 앱스토어 여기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상단에 본인의 애플 아이디를 누르면 이렇게 메뉴가 표시되는데 여기서 애플 아이디 보기를 눌러줍니다. 계정 메뉴로 들어왔는데 여기서 구독을 눌러주시면 자동 결제가 진행되는 붐비치 추가 장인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구독 취소를 해주면 장인을 결제한 날로부터 한 달만 사용이 가능하고 이후 추가 결제가 되지 않습니다. 저도 일단은 한 달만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구독 취소를 해볼게요.
이렇게 취소 확인 메뉴가 뜨는데 여기서 바로 취소를 할게요. 이렇게 사과폰에서 자동 결제를 취소할 수가 있습니다. 자동 결제는 취소되었지만 내 기지에는 아직 장인들이 돌아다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건물도 만들 수 있는지 확인해 봐야겠죠? 제가 지금 자원이 없어서 업그레이드는 불가능하고 새로운 건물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격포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네, 만들 수가 있네요. 자동 결제가 취소되어도 장인은 결제한 날로부터 한 달 동안 사용이 가능하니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금화가 조금 있어서 금화를 사용해야 되는데 영웅 업그레이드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브릭상사가 현재 칠 레벨인데 팔 레벨 업그레이드를 눌러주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어떤 업그레이드를 진행했는지 말씀을 드리지 않았는데 이번 영상에서 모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더는 십이 레벨이고요. 조각 제작소는 사 레벨, 철광산 이 레벨, 제재소 팔 레벨, 채석장은 오 레벨입니다. 박격포 새로 하나 만들고 있고요. 저장고는 십이 레벨, 석재보관소 칠 레벨, 둘 다 칠 레벨이고요. 금화보관소는 세 개 모두 팔 레벨, 철개보관소는 둘 다 오 레벨이고요. 목재보관소는 둘 다 팔 레벨입니다. 주택은 모두 칠 레벨까지 업그레이드를 했고요. 마지막 방어타워로 보초탑은 십 레벨, 십 레벨, 십 레벨, 십 레벨, 구 레벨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무기고에서는 어떤 업그레이드를 했는지 볼까요? 무기고는 십일 레벨이고요. 소총수 사 레벨, 중화기병 십 레벨, 바주카포병 십 레벨, 전사 팔 레벨, 탱크는 일 레벨이고요. 포탄은 십이 레벨, 섬광탄은 사 레벨, 구급상자 육 레벨, 충격탄 삼 레벨, 로켓포는 현재 오 레벨인데 육 레벨 업그레이드 중입니다. 지뢰는 십 레벨이고요. 강화지뢰는 이 레벨입니다. 전투정은 십사 레벨까지 업그레이드를 했고요. 상륙정은 여섯 대 모두 십이 레벨입니다. 잠수함은 현재 탐사 중이라 레벨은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영웅은 현재 브릭상사만 있고요. 현재 레벨은 칠 레벨이고 팔 레벨 업그레이드 중이고요. 집속수류탄은 일 레벨이고요. 강철의지는 이 레벨, 전투명령도 이 레벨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본부 십사 레벨부터는 연막탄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단순히 미는 공격뿐만 아니라 침투해서 본부만 공격하는 그런 식의 전략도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초보자 가이드 영상에서 차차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